안녕하세요. 지안 예쁜옷장입니다. 2024년을 맞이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훅 지나고 2월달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예쁜 코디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핑크색 면 라운드 가디건 보카시입니다. 그리고 이너로 후드 울로 배색을 했습니다. 안에는 골덴 팬츠로 포켓 두 개가 앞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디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봄 색상으로 아주 화사하게 나왔습니다. 라운드로 깔끔하게 처리되었고 주머니 이렇게 시보리 배색으로 들어가서 주머니도 또 스타일 있게 나왔습니다. 어깨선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이너 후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봄에 이너로 화사한 컬러로 나와서 이너로 활용하기에 아주 좋은 캐시미어입니다. 밑단에 이렇게 끈으로 허리 라인 조절할 수 있고요. 후드를 밖으로 내서 이렇게 잠바 같은데 코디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지 골덴 팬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모를 내긴 했는데 아주 굵은 기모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 또 봄에 또 입기에 아주 좋은 그런 두께감입니다. 컬러감도 봄색으로 나와서 요즘 또 다시 또 많이 나가는 그런 바지입니다. 포켓이 이렇게 아웃 포켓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뒷선도 이렇게 같이 주머니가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 넓지 않은 일자 통바지 팬츠입니다. 네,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너 후드와 함께 구스 크롭 기장의 조끼를 매치했습니다. 바지는 건빵 바지로 블랙으로 나오는 일자 핏입니다. 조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스 크롭 기장으로 밑에 단은 이렇게 시보리로 전체 해주었고요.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 색상감이 아주 세련돼 보이는 색상이어서 모든 얇은 그 경량 패딩이나 이렇게 니트나 남방에 크롭 기장으로 코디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항공 잠바 스타일로 나온 크롭 기장의 조끼이고 목선도 이렇게 시보리 배색을 넣어 주어서 또 살짝 좀 젊은 감이 있으면서 경쾌해 보이는 그런 구스 패딩입니다. 단조롭지 않으면서 심플하고 깔끔하게 나온 그런 조끼입니다. 네, 안에 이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이너 같은 경우는 목선이 살짝 요렇게 차이나로 살짝 이렇게 터들처럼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후드티이고요. 린넨과 레이온과 혼방이어서 이렇게 스판기도 좋고, 여기 목선이 살짝 이렇게 목선이 올라와서 터들식으로 되어 있는 요게 또 하나의 포인트이고요. 후드이고, 그리고 누구나 편안하게 요즘 그 패딩 잠바 안에 이너로 후드를 빼서 입기에 아주 활용하기 좋은 그런 후드티입니다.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옆선에 블랙 일자 바지인데요. 요즘 배기핏도 많이 찾으시지만 이렇게 일자 바지도 많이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이렇게 짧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뚜껑을 하나 또 만들어 준데 이렇게 양쪽 허벅지 양쪽으로 이렇게 포켓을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허벅지 두꺼우신 분들은 요것 때문에 허벅지가 커버가 되고 양쪽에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하체가 자신 있고 날씬하신 분들 이런 거 활용하시면 아주 핏이 예쁘게 나오고 스판기도 좋고 이 바지 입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해마다 나오지만 해마다 또 많이 구입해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공임을 굉장히 많이 들이고 손이 굉장히 많이 간 그런 바지이기 때문에 핏도 좋으면서 또 입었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전체 사이즈 바지이면서 또 전체가 고무줄로 다 되어 있는 밴딩이 안에 여기 밴딩이 다 처리가 되어서 사이즈별로 나왔지만 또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사이즈는 55부터 88까지 나오는 사이즈 바지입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레드형 골덴 남방은요, 카라선이 다른 카라선보다 조금 크게 나온 게 특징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나와서 66부터 99까지도 가능한 그런 남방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남방들이 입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구입 못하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주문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슴 포인트도 한 번만 알려주세요.
가슴에 이렇게 포켓을 한번 달아준 게 또 양쪽으로 이렇게 달아준 게 특징이고요. 앞에는 남방형이고 뒤에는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절하면 조절할 수 있는 잠바형으로 나온 그런 남방입니다. 네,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뒤 목선도 브라우스 느낌 나는 이런 포인트를 또 목선에 주었고요. 뒤에 다 요 단추로 또 열고 닫는 것이고, 어깨선에 절개를 한번 넣어 주었고요. 뒤에 이렇게 잠바형으로 스트링으로 이렇게 끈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박스형 남방이니까 사이즈 크신 분들이 구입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라운드 워싱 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티 같은 경우도 사이즈 박스형이어서 그동안 좀 사이즈가 작아서 못 입으셨던 분들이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박스 면티입니다. 옆선에 이렇게 절개를 넣어 주었고, 밑단에는 이렇게 박지 않고 가위밥을 한 단 더 대어 주었습니다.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덴 배기 팬츠이고요. 이 바지 같은 경우도 허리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는 바지를 원하시는 분들이 구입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포켓이 넓게 깊게 나와 있는 게 포인트이고요. 허리 고리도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선도 절개를 한번 넣어 주었고, 밑에 주머니를 조금 살짝 떨어지게 하나 또 포인트를 주었는데, 포켓을 힙선에서 내려 주어서 힙이 올라가 보이는 역할을 하고, 또 옆에서 보였을 때 이게 또 한 끗 차이의 포인트 있는 그런 배기 바지입니다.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남녀 공용으로 입으셔도 아주 좋은 배기 팬츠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보이지 않는 얼굴과 사이즈를 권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고객분들께서 만족해 하시며 보내는 문자를 받으면 일의 성취감과 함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2월 한 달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